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의 등산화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국민 등산화로 불리는 캠프라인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등산을 즐기지 않았던 일반인들에게는 브랜드 이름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국산 브랜드인 캠프라인은 등산 초보자부터 매니아층까지 고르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등산화부터 등산복, 각종 등산 잡화까지 고르게 생산하는 다른 메이저 업체와 달리 등산화에만 주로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 규모가 크지 않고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하지 않는 점이 일반인들에게는 브랜드 이름이 낯설게 들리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집 주변에 있는 근교 산행지부터 설악산, 지리산 등 지방의 명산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등산화가 바로 캠프라인인데요. 한국인들은 대세의 흐름을 따르는 경향이 강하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캠프라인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캠프라인이 걸어온 역사부터 장단점, 주요 모델 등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려드려 여러분의 합리적인 선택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묻지도 않고 오케이, 따지지도 않고 오케이.
캠프라인은 천구백칠십사 년 남대문 시장의 빅토리 산악 장비점을 시작으로 사십칠 년째 한 길만 걸어온 국내 대표 등산화 브랜드입니다. 제품 기획부터 디자인, 개발, 생산, 유통 등 모든 과정에 있어서 자체 운영을 고집해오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고어텍스 기능이 적용된 등산화를 생산 판매하기 시작했고, 이천 년에는 국내 최초로 부틸 성분이 들어간 outsole 릿지 엣지 창을 개발하여 국민 등산화로 불리는 일 세대 스톰 시리즈를 선보였습니다. 부틸 고무는 자동차 타이어나 전선 등 다양한 공산품 소재로 쓰이고 있는데요. 릿지 엣지는 바위가 많은 한국의 지형 특성에 맞게 부틸 성분을 최적화하여 생산하고 있는 캠프라인 outsole을 일컫는 명칭입니다. 개발 후에는 수입산 outsole에 적응된 동호인들에게 릿지 엣지의 기능성에 대해 어필하는 게 쉽지 않았지만, 제품을 직접 경험해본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면서 점차 전문 등산화로서 입지를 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내 일부 아웃도어 브랜드도 캠프라인의 릿지 엣지 창을 적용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캠프라인은 전체 매출 비중에서 중등산화와 전문 등산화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으며 국내 릿지화 시장에서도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등산화에 사용되는 outsole은 내구성과 접지력이 상극관계에 있는데요. 원재료를 균형있게 배합하여 양쪽을 모두 충족시킨 outsole을 생산해내기가 기술적으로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캠프라인의 릿지 엣지 창은 바위에서의 접지력은 좋다는 평가가 많지만 창이 무른 편이라 마모가 잘 되는 편이고 장거리 산행 시에 피로도가 있는 편입니다. 또한 온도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는 미끄러워 산행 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동호인들의 평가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등산화 카테고리는 발목 길이에 따라 중등산화, 경등산화, 트레킹화 또는 하이킹화로 나뉘는데요. 캠프라인의 경우엔 중등산화를 전문 등산화와 중등산화로 구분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지만 캠프라인은 당일 산행 수요가 많은 한국인들을 공략하기 위해 전문 등산화와 경등산화 사이에 중등산화 카테고리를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전문 등산화와 중등산화 모델은 내구성과 돌이나 나무뿌리 등으로부터 발을 보호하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외피에 누벅 가죽을 주로 적용했고요. 방수 투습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 내피에 고어텍스 원단을 적용했습니다. 일부 최상위 모델에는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며 독일의 유명 등산화 브랜드 로바와 한바그 등에도 납품되는 하이렌사의 누벅 가죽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경등산화나 하이킹화 같은 경우엔 통기성을 좀 더 강화했습니다. 외피엔 누벅 가죽이 쓰이는 모델도 있고, 누벅과 마찬가지로 소가죽의 일종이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통기성이 좋은 스플릿 가죽을 적용한 모델도 있습니다. 합성섬유인 메쉬를 외피와 내피에 모두 적용한 모델도 있습니다. 내피에는 고어텍스가 적용된 모델과 메쉬가 적용된 모델로 구분되는데, 아무래도 고어텍스 기능이 적용된 모델이 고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시간 이내에 가벼운 근교산행 또는 둘레길을 걸으실 것이라면 하이킹화 라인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덟 시간 이내에 당일 산행을 즐기실 것이라면 경등산화 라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법 높이가 있는 산에서 당일 산행 또는 종주산행을 즐기실 것이라면 중등산화 또는 전문 등산화 라인을 선택하는 게 발의 피로도를 줄여주고 안정적으로 산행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스팔트나 흙길, 잔돌이 제법 돌출된 등산로에서 가벼운 산행이나 트레킹을 즐기실 것이라면 하이킹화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경등산화 라인은 흙길과 잔돌 그리고 바위가 혼재된 등산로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등산화나 전문 등산화는 발의 충격을 잘 흡수하여 피로도를 줄여주고 발목을 좀 더 잘 보호해주기 때문에 접질릴 우려가 있는 바위가 많은 지형이나 등산로 상태가 험한 산행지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캠프라인에서 인기가 많은 중등산화와 전문 등산화의 주요 모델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중등산화에는 모델명에 알파, 베타, 감마, 델타가 붙는데요. 이 부분의 차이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천구 년부터 업그레이드된 신규 모델이 출시될 때마다 시리즈로 명칭을 이어서 붙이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된 모델이 시그마가 되겠습니다. 블랙 땡땡과 애니땡땡의 차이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세부 스펙은 동일하지만 컬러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랙스톰은 검은색과 짙은 회색 등이 섞여 있으며 애니스톰은 밝은 갈색 또는 진한 갈색 톤의 고급진 컬러입니다. 과거에 출시된 모델들은 오래 신다 보면 발목 앞부분에 흔히 혓바닥으로 불리는 설토 부분이 저절로 벌어져 발목을 잘 지지해주지 못한다는 부정적 평가가 꽤 있었는데, 최근에 출시된 시그마 모델은 rock stopper eyelet으로 불리는 장치를 적용하여 이러한 단점을 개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문 등산화 분야에서는 히페리온과 마나슬루 등의 모델이 인기가 있는데요. 히페리온은 오랜 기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스테디셀러 모델인데 단종되었습니다. 마나슬루는 이천십구 년에 출시되었는데 이전 모델인 헬리오스를 업그레이드하여 캠프라인 등산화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모델로 긍정적인 사용 후기가 많은데요. 중등산화의 공통적인 단점인 무게를 제외하고는 크게 단점을 찾을 수 없다고 합니다. 경등산화 분야에서는 산티아고가 인기가 많은데요. 측면을 메쉬 소재로 적용하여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난 점이 장점이며, 발목 앞부분의 구멍새는 산행 중 신발끈 걸림을 방지해줍니다. 캠프라인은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를 반영하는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의 등산화 디자인과 달리 투박한 스타일이 많아 디자인에 있어서는 아쉽다는 동호인들의 평가가 그동안 많았는데요. 회사 측의 입장은 등산화 본연의 기능에 집중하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엔 최근 몇 년간 디자인 측면도 상당히 개선된 걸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동호인들이 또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은 캠프라인이 국민 등산화로 명성을 얻다 보니 판매가가 계속 오른다는 점입니다. 최근 수입 등산화도 가격이 과거 대비 많이 낮아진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 측면에 대한 냉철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캠프라인의 장점은 에이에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종된 모델까지도 창가리가 가능하고 수입 등산화에 비해 수선기간이 짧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 유익하게 잘 보셨죠? 최근 국내 아웃도어 시장은 이공삼공 엠제트세대 등산 인구가 많이 늘어나면서 부흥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등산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구입을 고려하게 되는 게 바로 등산화인데 이에 대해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주변에서 첫 등산화로 캠프라인을 추천한 분들이 꽤 많았을 텐데 이번 영상을 통해 캠프라인이 걸어온 길과 장단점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등산화를 비롯한 알차고 유익한 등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